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아마존 레버리지 단타에 들어가서 좋은 수익을 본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김정혜님, 가즈앙님, 권종찬님, 다린님, 이성진님, 구진성님, 미국 주식 인생 오리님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아마존 레버리지 AMGU로 수익 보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오늘 밤에 3일 전 저점에 매수를 들어간 테슬라 2배 레버리지 상품인 TSLL을 전량 익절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매수에 들어간 분들은 지금 모두 좋은 수익률을 보고 계실 텐데요. 오늘 프리장부터 상황 좀 지켜보다가 TSLL은 익절하고 새로운 종목 들어갈 만한 게 있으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은 텔레그램 공지방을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크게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만 해도 분위기가 확실하게 상승으로 잡히진 않았었는데요. 왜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인도에 25% 추가 관세를 부과하면서 인도가 결국 50%라는 초고율 관세를 맞게 된 부분이 증시에는 약간 악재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협상은 딱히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다는 점과 카시카리 총재와 수잔 콜린스 이사 그리고 리사 쿡 이사가 이번 고용지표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는 발언을 한 점, 그리고 애플, 아마존, 테슬라의 대활약으로 증시는 결국 크게 상승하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자면요. 일단 애플이 어제 폭등했는데요. 미국 내 설비 투자를 1,000억 달러 더 늘린다는 소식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솔직히 투자야 다른 빅테크 기업들도 다 늘리는 건데 이게 뭐 그렇게까지 호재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그동안 애플의 주가가 기본적으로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 비해 워낙 많이 눌려있기도 했었고요. 또 이번 투자로 인해 애플의 공급망이 다각화될 수 있다는 점과 트럼프 대통령에게 잘 보이며 현재 진행되고 있는 관세 전쟁에서 어느 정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시장에선 좋게 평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존도 크게 상승하며 끝이 났는데요. 오픈AI의 모델이 아마존 클라우드 플랫폼을 사용한다는 소식이 주가에 좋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역시 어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모든 것이 압도적으로 개선된 FSD가 탑재된 차량을 9월 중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힌 부분에 힘입어 주가가 좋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장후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으로 들어오는 반도체에 100% 관세를 부과할 거라는 다소 충격적인 선포를 했지만 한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미국의 공장 건설을 약속한 기업들에겐 관세를 면제해주겠다는 건데요. 해당 소식에 TSMC, 인텔, 마이크론의 주가가 좋은 분위기 속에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밤 10시 30분에서 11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